좋은 포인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딱 봐도 그냥 저기 사이다 두면 붕어 잘 나오게 생겼다. 이거 수심만 나오면 딱인데 너무 멀리 왔다. 다시 차까지 가는데 한참 걸리네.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 와가지고 이제 찍어보기만 하면 됩니다. 눈으로는 다 봐놨는데 이제 수심하고 밑걸림 체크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저기 할 것인지 저쪽이 할 것인지 그것만 정하면 되겠네요. 저쪽엔 물소리가 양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엄청 크네. 저쪽 포인트가 마음에 드는데 양수기 소리가 너무 크네요. 저쪽으로 가야겠습니다. 가까운 쪽이 제일 깊네요. 약간 오른쪽으로 가야겠는데? 가까운 쪽이 깊단 말이죠. 저 가까운 쪽 수초를 좀 더 찍어야겠다. 아싸. 오케이, 여기야, 여기. 여기 주변은 다 낮고 여기서부터 깊어집니다. 이쪽으로 붕어들이 지나다닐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한 이 정도 앉아가지고 짧은 칸하고 저쪽 왼쪽으로 멀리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엔 딱 여기입니다. 한 이 정도 앉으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. 저기서부터 다 찍으면서 왔는데 여기도 찍었거든요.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은 여기 짧은 칸 포인트네요. 여기 짧은 칸 쪽에 몇 대 펴고 약간 약간 뒤에 앉아가지고 여기 짧은 칸을 노리고 왼쪽으로 약간 긴 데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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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 딱입니다. 오늘 포인트가 마음에 듭니다. 이 정도면 살짝 잔풀만 정리해 가지고 낚시해 보겠습니다.
잠깐 쉬었다 해야지 쓰러지겠습니다. 차에서 휴식 좀 취하고 오겠습니다. 지금 차로 잠깐 쉬러 들어왔습니다. 낮에는 한여름이네요. 땡볕을 맞으면서 탐색을 좀 오래 했더니 오늘따라 굉장히 좀 힘 빠지네요. 그리고 그냥 땅을 걸어다니는 게 아니라 풀이 물 위까지 자란 그런 풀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밟고 다니니까 체력 소모가 더 됐습니다. 다 5분만 쉬었다가 자리 정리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 뭐 붕어가 엄청 큰 것도 아닌데 이 힘을 보소. 우와, 오늘 재밌겠다 낚시가. 뭐 갑자기 연타로 나오고 있어. 이건 더 크다.
갑자기 연타로 나오네. 오, 붕어들이 두 마리 갑자기 연속으로 나옵니다. 요거 한 마리랑 여기 한 마리. 마리수 좀 하겠는데요? <laughs> 근데 붕어가 방금 보셨지만 조그만 놈이 확 옆으로 째고 가버립니다. 야, 챔질 순간 초고속으로 그냥 준비했다는 듯이 바로 박아버리네. 와, 꽤나 힘차게 챔질했는데도 부족했나 봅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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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거 월척급인데? 우와, 아, 오, 아, 월척이 조금 안 될 수도 있겠다. 아, 괜찮네 그래도. 오야야, 아, 힘 좋은 그 새우 글루텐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요즘에 굉장히 제가 자주 쓰는 글루텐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전 오늘 해남의 아주 조용한 수로 조그만 천을 찾았습니다. 여기 도착해가지고 거의 뭐 미지의 포인트? 사람들이 뭐 거의 낚시를 안 하는 그런 손 안 탄 그런 곳입니다. 오늘 추석 다음 날인데요. 광주 근교의 소류지들, 저수지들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<laughs> 자리가 없다고 할 정도로 지금 거의 꽉 차가지고요. 오늘 좀 아래쪽으로 한번 탐사 겸 아래쪽 내려와 봤습니다. 저는 이곳을 당연히 처음 와본 곳이고요. 그냥 이쁜 자리 한번 찾아가지고 앉아봤습니다. 다행히 지금 준척급으로 붕어는 조금 나왔고요. 아마 밤낚시에 붕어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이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에 줄풀이 엄청 멋있게 돼 있지만 건너편에 붙이면 수심이 40, 50, 여기 발 앞 같은 경우는 80에서 가장 깊은 곳이 1m 조금 넘습니다. 여기 바로 앞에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짧은 데 위주의 대편성을 하였습니다. 가장 긴 칸, 건너편에 있는 데가 30칸, 나머지 17부터 펴놨는, 아싸! 저기 수심 엄청 낮은 데서 입질이 오구나. <laughs> 저기 수심 너무 낮아가지고 저기다 대를 하나밖에 안 폈는데, 아, 저 건너편에도 펴야 되는 건가? 야. <laughs> 멘트하고 있을 때 이렇게 오는 애들이 있더라고. 지금 보니까 주종이 8, 9치가 주로 나옵니다. 8, 9치급. 붕어는 돌붕어가 주로 나오고요. 힘은 굉장히 잘 써가지고 좀 손맛이 있습니다. 이 짧은 데 손맛이 굉장히 좋잖아요. 이 짧은 데로 잡으면 이 탁탁탁탁탁 터는 이 느낌, 저는 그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장대를 좋아하지만 또 이 짧은 대를, 제가 원래는 짧은 대를 좋아했습니다. 근데 붕어는 하다 보면 장대에 있는 수초에서 솔직히 더 잘 나오더라고요. 오늘은 짧은 칸 손맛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으아차. 오늘 이곳에서 1박 2일 한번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슨 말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붕어 잡다 다 잊어버린 느낌? 아, 뭔가 말하다 만 것 같은데. 일단 어두워지면 저기 건너편에서 올 것 같네요. 한두 대 줄이고 좀 긴데를 해봤자 303인데 한번 펴봐야겠습니다. 여기 짧은데 지금 많이 펴놨으니까 좀 줄이고. 아, 변경을 해야겠다. <laughs> 이야. 와, 오, 어, 이거 뭐냐? 아, 이번에는 월척인 것 같기도 하고. 으아, 야, 아, 큰일 날 뻔했네. 놓칠 뻔했네. 아, 붕어 좋다. 돌붕어 힘 잘 쓰는 거 봐. 역시 짧은데 손맛이 좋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오, 턴 거 봐라. 털어. 그만 털어, 그만 털어. 내가 이겼어. 그만 털어.
월척이 안 됩니다. 눈꽃만치. 30입니다. 30.3이 안 되고 30. <laughs> 우와. 힘이 너무 좋다. 이 자리는 수심 40짜리. 지금 찌고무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보십시오. 50 되나? 아, 이제 해가 많이 내려갔구나. 저기 긴 30칸이 입질이다. 오, 가져갈랑 말랑한다. 또 얘는 별로 안 크다. 아하. 한 번에 오자. 우쭈. 아, 잘했어. 아, 이거 묶던 것 좀 빨리 묶고. 아, 예상외로 저 건너편 수심 엄청 낮은 데서 입질이 와버리네. <laughs> 처음이라 몰랐다. 저기가 입질이 잘 오는지는. 한 수심 50이고 바닥이 막 보일랑 말랑 하는데도 입질이 저기서 오네. 그래도 수심 있는 수초에서 더 잘 올 줄 알았더니 저기도 몇 마리가 옵니다. 수심이 저렇게 낮아도. 아, 8치, 8치가 제일 많이 나온다 그래도. 그 다음 9치. 해지려고 하니까 붕어들이 막 움직입니다. 낮에 햇빛 엄청 찌고 덥고 입질은 없고 그때는 시간이 진짜 안 갔었는데 입질 들어오니까 그냥 막 정신이 없네. 우와! 촤! 늦었다 늦어! 우촤! 우! 우와! 촤! 늦었다 늦어! 우촤! 우! 오! 저쪽이 포인트였어, 건너편이. 아, 저쪽 줄풀에 다 숨어있다가 이제 하나씩 나오나 봅니다. 씨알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한 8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입질이 갑자기 잘 옵니다, 아마. 아씨, 다 죽었어. 오오오, 돌붕어들. 건너편에 입질이 잘 올 줄은 몰랐다.
오메, 큰 놈 튀네. 저 찌가 올라왔네. 조금 제 오른쪽에 입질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한번 건드리고 간 것 같아요. 오, 건드린다, 건드린다. 그렇지. 오, 와, 살 걸려갖고 빠져버렸다. 뭐야, 바로 받아 먹어버려. <laughs> 아이고, 미치겠다. 일로 와라, 일로 와, 일로 와. 이 찌가 막 살짝 오락내락 하더라 지금. <laughs> 바로 받아 먹어버려. 말이 죽음이네. <laughs> 씨알이 크지 않지만 정신없이 나와봅니다. 찌가 옆으로 누우면 눕거나 옆으로 살살 끌어야 됩니다. 찌가 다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올림이 없습니다. 저기는. 입질 왔어요. 우와! 오, 짜! 아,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야, 너 힘은 진짜 못 잡는다. 오. 아, 힘 잘 써, 진짜. 붕어들이, 여기 붕어들이 정말 힘 잘 쓰네요. 이렇게 힘을 써도 9치. <laughs> 이렇게 힘을 써도 9치. 짧은 데라 더 재밌다. 한 칸 줄여야겠다. 한 칸 더 줄일까? 됐어. 우와. 아. 우와. 터는 거 봐, 이거. 우와, 나 진짜 멋지다. 오. 얘는 9치. 폭풍 입질. 장난 아니네. <laughs> 아, 돌붕어들. 터는 게 남다릅니다, 진짜. 잠깐 나와 있어. 정신없어. 대를 줄이면 되긴 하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
우와, 오, 야, 야, 아, 또 붕어 신나게 나온다. <laughs> 아, 여덟치, 여덟, 아홉치 신나게 나온다 진짜. 또 바로 입질, 바로 입질. 방금 들어간 거 바로 입질. 지금 한 목씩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어떻게 입질이 이렇게 막 미친듯이 와버리냐. 재밌다, 재밌어. <laughs> 근데 빨리 케미 다 놓고 안정을 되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바빠서. 으아, 짜. 아, 아, 어, 잘했어. 힘 진짜 좋다. 떼고기입니다. <laughs> 떼고기. 아, 그래서 살짝만 좀만 더 큰 놈이 나와주면, 월척급만 딱 나와주면 되는데 8, 9치하고 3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월척이 안 나오네요. 밤 되면 아마 나오겠죠? 저희 건너편 같은 경우는 수심이 진짜 50, 막 60, 진짜 낮은 곳은 40도 그러는데 저기서 입질이 옵니다. 저기 줄풀에 붕어들이 엄청 숨어 있나 봐요. 또 가져가야. 방. 우와. 일로, 일로, 일로. 저기 줄풀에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온다, 나와. 저기가 붕어 냉장고구나. 제일 낮은 곳에서 찌를 자꾸 끌고 갑니다. 그렇게라도 입질 표현을 해줍니다. 지금 여기 찌탑이 다 나와 있어요, 지금 저기는. 그리고 아까 낮에 햇빛 찔 때 보니까 바닥이 좀 보이거든요, 약간. 근데도 나옵니다. 오, 또 바로 봐. 뜨자마자 진짜 바로 반응이야. 저기 줄풀 안에 붕어 엄청 박혀 있나 봅니다. 형이 바깥 구경 좀 시켜줬다 다시 보내줄게.
야, 작아도 진짜 겁나게 잘 끌고 간다. 마음에 든다. 짜, 아차. 와. 아. 오, 짜. 오, 빵 괜찮다. 오, 막 소리 낸다, 소리 내. 큰 붕어들이 한 번씩 소리 내는데 얘도 소리 내네. 이 대는 빼야겠다. 대를 좀 줄여야겠습니다, 이제. 와, 7, 8, 9치들 막 쏟아 잡습니다.